전개 1번 마이너스 4a 플러스 10 마이너스 5 플러스 a 마이너스 3a 플러스 5. 2번 2분의 1 곱하면 2x 곱하면 마이너스 2 플러스 2 마이너스 x 계산하면 x만 되겠네요. 3번 곱해주면 2x 마이너스 약분하면 3이니까 6이죠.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x 플러스 2 6 없어지고 6 없어지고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4. 4번 15x 마이너스 6 곱하기 3분의 2 요거는 정리합시다. 9x 12 약분돼서 마이너스 5 요거 약분하면 5죠. 5, 2 10x 약분하면 2에서 마이너스 2 곱하기 2니까 마이너스 4 계산하면 19x 마이너스 잠시만요. 이거 확인 좀 다시 해봅시다. 마이너스 4 19x 마이너스 9 맞죠? 19x 마이너스 9 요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9가 되겠죠?